안녕하십니까. 이지AI 메디치소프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PaaS-TA 호환성 확인 서비스 시나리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PaaS-TA 호환성 확인 검증 시나리오는 사전 협의 후 메일을 통해서 양식이 발송됩니다. 양식과 함께 테스트 환경 접속 정보 발송이 필요합니다. 빠른 호환성 확인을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와 정확하고 상세한 시나리오가 필요합니다. 만약 정확하게 작성이 된다면 일, 이 주 내에 검증이 가능합니다. 시나리오에는 신청업체 정보 및 검증 대상 정보 입력이 필요합니다. 검증 대상 정보에는 제품명, 설명, 호환성 분류, 레벨, 아키텍처 및 설명을 작성합니다. 아키텍처는 엠에스에이 아키텍처로 해당 서비스가 모두 pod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지 확인되어야 합니다.